안녕. 안녕하세요. 정말 오늘 최고의 하루를 선물 받은 재찬입니다. 뭐 되게 진짜 뭔가 꿈 같은 날이네요. 가수를 처음 꿈꿀 때부터 항상 꿈꿔왔던 순간이 이렇게 막상 이루어지니까 뭐, 뭐, 뭔가 기분을 표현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또 이렇게 항상, 항상 맨날 최고의 날들을 선물해 주시고 너무 감사해요. 앞으로도 더 좋은 노래와 작품 보여드릴 수 있는 재찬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얼른 가가지고 멤버들이랑도 축하 파티를 해야겠어. 근데 진짜 일 위 하, 하, 만약에 하면 진짜 무슨 말을 해야 되지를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만약에 일 위를 하게 된다면. 근데 뭔가 내가 전해줄 수 있는 말인 것 같아서 그렇게. 아, 근데 또 막상 이렇게 올라가니까 머리가 텅텅 비어가지고 사실 뭐라 말했는지 잘 기억도 안 나는데 어쨌든 열심히 살아가고 포기하지 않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래하고 행복을 드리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뭐, 아유, 뭔가 항상 그 제가 동키즈 활동할 때도 이 순간을 이렇게 항상 생각하고 이렇게 된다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항상 있었는데 또 막상 이렇게 너무 이제 뭔가 기분이 너무 좋은데 진짜 너무 좋은데 또 약간 어떻게 보면 슬픈 건 아니고 되게 울컥하는 감정이 맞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앞으로의 날들이 더 많을 거니까 디케이지의 재찬으로서도 그렇고 솔로 가수 재찬으로서도 그렇고 또 배우 재찬으로서도 그렇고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많이 노력할 거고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 최고야. 저는 이제 또 멤버들이랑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죠. 축하 파티를 하기 위해서. 우리 회사 식구들이랑.
맞아. 근데 정말 꿈꿔오던 순간이 이루어졌음에도 이제 시작이니까 앞으로 더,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리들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오늘 최고의 하루를 선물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 정말 행복한 하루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. 음. 그러면 정말 좋은 밤 되시고 오늘 저에게 이런 또 선물 같은 하루를 선물해 주셔서 너무 고마워요. 내일 쇼챔피언 사녹도 열심히 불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안녕! 너무 고마워요.